Yeah. Woo! 반반돌이 달려라. 내 뒤는 모두 모두 흘러라. 바람보다 빠르게 반반돌이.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안장 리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이거 제가 업체 측에서 제공받았는데, 어, 이게 에스엠피, SELLE SMP EVO 삼십 씨라는 모델이고, 이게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은 안장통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오늘 제가 어, 오늘 하루만 이백 킬로미터 정도 탔고 라이딩 타임으로는 여섯 시간 삼십 분 정도로 이게 가혹하게 제가 타봤는데, 어, 정말 엉덩이가 정말 편했습니다. 예, 이쪽에 보면은 푹 들어간 부분이 좌골하고 너무 잘 맞아 가지고 이쪽에 좌골이 얹혀지면은 이게 안장과 제 엉덩이가 거의 한 몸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 들었거든요. 이게 SMP 모델이 예전에 그 엠티비 그 모델로 엄청 편한 안장으로 엄청 유명했는데 요새는 뭐 잘 안 보이는데, 제가 업체에 제공 받았을 때는 약간 이 매부리코 같은 게 이게 호불호가 있어 가지고 이게 처음에는 좀 별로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엠티비 아재 같은 그런 느낌이어 가지고 이거 그냥 몇 번 타고 안 타게 될 줄 알았는데, 오늘 제가 한 이백 킬로미터 여섯 시간 삼십 분 타고 나서 뭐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편해 가지고 이게 장거리 제가 갈 때는 자주 이게 이, 이 안장을 이용할 것 같습니다. 안장통 있으신 분들 한번 이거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안장에 대한 뭐 정보는 제가 설명란에 따로 기입해 놓겠습니다.